10살인가? 초등학생 때 사촌 언니가 사람이 욕을 안 하면 무시당한다고 나한테 욕을 주입식으로 가르쳐줬거든.
응.
뭐, 약간 이런 식으로 한다던가.
대박! 집에 가고 싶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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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니가 욕하는 거 못 들어본 것 같아. 들어본 적 있는 사람.
나도. 못 들었어?
딱히
들어본 적이 없어?
없나?
그냥 C?
다니 너 언제 쓰니?
아, C?
아씨는 욕이 아닙니다. 아씨는 감탄사예요.
<laughs> 맞아, 욕이 아니랬어.
아씨는 감탄사예요.
아씨 정도는 뭐.
그래, 씨 뒤에 뭐가 또 있어야지 그게 욕이고,
아,
맞아.
아씨는 국립국어원에서도 인증한 감탄사입니다.
이
다니는 욕을 아예 안 하나?
거의 안 하지?
왜 안 하죠?
할 일이 없나?
아,
우리가 다니를 화나게 할 만한 상황을 안 만들었나?
나는
근데 나 궁금했어.
이게,
다니가 예전에는 욕을 많이 했었다 그랬어가지고
맞아.
아, 맞아.
어땠는지 궁금해.
나도.
나
내가,
나 상상이 안 돼.
그러니까 상상이 안 가.
욕하는 다니 상상이 안 돼.
그러니까 나도.
아, 그때 약간 말을 좀 험하게 했어, 어릴 때는.
어릴 때가 몇 살 정도?
이게 고쳐진 거는 중2 때.
헉, 진짜 빨리 고쳤는데? 완전 빨리 철들었는데?
그러게.
10살인가? 초등학생 때 사촌 언니가 사람이 욕을 안 하면 무시당한다고 나한테 욕을 주입식으로 가르쳐줬거든.
응.
그래서 막 새끼라던가 시옷, 비옷, 지라는 단어를 입에 달고 살았지.
응.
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한다던가.
대박! <laughs> 아, 근데 지금 잠깐 보여줬는데, 나름 걸쭉하고 괜찮았어. 이게 약간 타격감이 있는데? 잘하네. 잘하는데 안 하는 거네.
이렇게 중학교 때 친구가 다니는 말이 왜 이렇게 험하냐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그 다음부터 그냥 욕이 안 나왔어.
뭐? 정도. 어?
다른 사람의 시선을 많이 신경 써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그 뒤로는 욕이 안 나오고 하고 싶어도 안 나와 지금은.
그게 되게 너한테 크게 다가온 거야? 말을 험하게 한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어, 그랬나 봐. 하루아침에 바뀌었어 그게. 안 그렇게 생겼는데 그렇게 말을 하니까 입이 험하다 약간 그렇게 얘기를 한 건데 나는 그다음부터 욕을 안 했다.
아,
아, 근데 사람은 욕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생각해.
왜?
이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는 거를 가지고 표현을 못할 때가 많거든. 엄청 막 화가 머리 끝까지 났는데도 불구하고
어.
근데 나는 내가 욕을 많이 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욕이 나오는 상황에서도 욕 말고 다른 선택지들이 떠오르는 사람들의 그런 뇌 구조가 나는 부럽다고 해야 되나?
뭔가
내가 갖지 못한 거라서. 나는 그냥 하거든. 머릿속에 그냥 그거밖에 안 떠오르고.
화가 나면 그러긴 해.
그러니까 나는 화가 안 났을 때 하는 욕이 나는 정말 안 좋은 욕이라고 생각을 해. 내가 화가 나가지고 이 욕이 필요해.
응.
아니면 뭐 내가 물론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남을 공격해야 돼. 말로써.
음.
내가 욕을 먹었을 수 있잖아. 그러면 나도 욕으로 갚아줘야 될 거 아니야. 어쨌든 내가 아, 너 욕하고 싶다라고 생각했을 때 욕이 안 나오면은 그것도 불편하잖아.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그게 아니라 그냥 평소에도 습관처럼 하는 거. 난 그거 진짜 좋지 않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내가 그러고 있어.
근데 나는 월이가 물론 욕을 그렇게 많이 한다고 생각을 안 해. 같이 있을 때 많이 안 해서 그런가?
그런가?
그래?
맞아. 근데 너도 필요할 때만 하는 거 같은 느낌이긴 해.
응. 그래?
맞아.
그래서 크게 못 느끼는데.
막 말끝마다 욕을 하는 게 아니었잖아.
그렇지.
맞아.
근데 이게 나이 먹고 나이를 뭐 그만큼이나 먹었는데 막 욕한다, 막 상스럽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잖아.
조금 조급하게 하는 사람이 있어. 뭐 부모님 안부를 묻는다던가 그런 거.
어떤? 부모님 안부를 묻는다고.
아, 그런 심한 욕?
뭔 말인지 알겠다.
그냥 그런 거를 그냥 입에 달고 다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좀 좋아 보이진 않지.
근데 확실히 좀 나이가 있는데 그렇게 막 욕을 하는 걸 보면은 확실히 좀 그렇긴 해.
응.
근데 나도 그렇게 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될 것 같아. 이게 나이 지긋한 사람이 막
나도 그럴 것 같아.
응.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면 뭐 지하철이라든가 이런 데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아니면 뭐 카페에서라든지 이렇게 들릴 때가 있잖아. 그러면 그게 결코 좋게 느껴지지 않아. 별로 안 좋아 보인단 말이야. 당연히 좋아 보일 수가 없지. 근데 나도 그냥 나이를 계속 이렇게 먹고 있으니까. 그렇지.
아니 근데 회사에 부장님이 욕을 굉장히 잘하시거든?
어.
월이가 욕설에 대해서 토크하자고 했잖아. 계속 그 부장님이 생각이 나는 거야. 이 부장님이 진짜 말끝마다 거리거든.
응. 아!
어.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야, 욕 좀 그만해 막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응.
근데 처음에는 나는 그냥 별로 신경이 안 쓰였다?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했는데 진짜 말끝마다 계속 욕을 하니까 한 보기에는 좀 안 좋긴 하더라고.
회사에서 하는 건 좀 그런 것 같아.
근데 그 사람은 화가 안 났어도 그냥 욕을 하는 거야? 습관적으로?
그런 거 같아.
그럼 듣기 싫지.
말버릇처럼 그냥 통화 막 거래처랑도 전화해가지고 막, 아, 뭐 어쩌죠 이제 중국어랑 막 이렇게 일본어로 막 이렇게 막 샬라샬라 거리다가 딱 끊고 그냥 이렇게 그냥 말끝마다 그렇게 해.
그 전에 나 이거 고란이랑 같이 다녔던 학원에서 어떤 애가 그렇게 욕을 하는 거야.
어.
근데 그냥 약간 속삭이는 거야. 그러니까 옆 사람밖에 못 들어, 그거를. 근데 옆 사람은 들리는데 계속 얘가 혼잣말을 하는데 혼잣말을 하면서 계속 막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안 좋은 네거티브한 얘기를 계속 하면서 거기에 욕을 섞어가면서 계속 하는 거지.
어.
근데 그거를 이제 옆 사람은 그게 들리는데 다른 사람들은 그거를 못 듣는 수준의 그냥 작은 데시벨로 얘기를 하니까 그 옆 사람이 스트레스를 너무 받는 거야. 듣기 싫은 거야. 근데 이게 청각적인 스트레스가 또 어마어마하잖아.
아, 뭔지 알 것 같아.
이걸 물론 듣고 그냥 넘어가, 뭐 만약에 이제 고란이네 부장님처럼 딱 전화 끊고 한 번 하고 그냥 계속 아무것도 안 하면 상관이 없는데 얘는 계속 혼잣말을 중얼중얼 하면서 욕도 계속하고 하니까 그 옆에 있는 애가, 옆에 앉는 애가 그거를 주의를 줘도 얘가 그냥 또 그러고 또 그러고 계속 그러니까 그 애가 얼마나 스트레스가 심했으면은 귀에 염증이 생겼어.
어. 에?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그래서 걔가 그거 너무 너무 힘들다고 제 자리 좀 바꿔달라고 그랬었거든.
어.
바꿔줬어?
아, 기억이 난 것 같기도 하다. 어떤 사람.
자리 바꿨어. 그래서 자리 바꿨고 그 다음에 걔 옆에 간 애는 뭐 옆에 사람이 없었나.
와,
그래서 그 뒤로는 사실 얘기를 못 들었는데
아니, 그게 뭐 작업이 잘 안 돼서 욕을 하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 너무 혼잣말 자체를 워낙에 많이 하는 사람이었던 거지.
회사에서 한숨 쉬는 것도 그냥 처음에는 인식 못하고 있다가 옆자리에서 계속 한숨 쉬면은 그게 신경이 쓰여가지고 좀 지치는 것도 있잖아.
맞아.
근데 어쩔 수 없긴 해. 회사 다니면 한숨이 나올 수밖에 없긴 해.
한숨도 나오기도 하고 뭐 욕도 나오기도 하고 그렇긴 해.
맞아요.
나도 이번에 회사에서 전화 받다가 고객하고 이게 통화하는 일이 있었어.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 걸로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회사에서 나도 모르게 전화 끊고 이랬거든.
끊고 미친 이랬는데 갑자기 그 옆에 있던 그 과장이랑 그 다른 차장님이랑 상무님이 다 신경이 쓰이는 거야. 약간 좀 민망했어.
이거 편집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laughs> 그 고객이 듣고 이 목소리 그 사람인데 나한테 전화 끊고 년이라 그랬어? 이러고.
근데 그 고객은 자기가 욕먹을 만한 짓 했다고 생각 절대 안 할걸?
그치.
그런 고객들은 그래. 그런 고객들은 자기가 잘못했다고 생각 안 해.
어.
자기는 되게 응당한 대접을 받아야 되고 자기는 굉장히 의당한 그런 말을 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이게 내가 욕이 많이 줄기는 줄었는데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 많이 준 이유가 뭐냐면은 내가 안 쓰려고 노력하는 그런 욕 몇 개가 생겼어. 그게 그런 거 있잖아.
그치.
뭐 장애 비하라든가 아니면 뭐 여성 비하라던가 뭐 그런 욕들이 굉장히 많이 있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렇지 않은 욕을 찾기가 좀 힘들더라고.
음. 그렇긴 해.
어,
나는 오히려 대체를 하고 싶거든. 대체어를 찾아서 대체할 만한 욕으로 나는 바꾸고 싶거든. 난 욕을 안 하고 싶진 않아. 욕이 나올 때 욕을 하는 거는 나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뭐 예를 들어서 그 이라는 단어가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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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이제 누가 봐도 장애인을 비하하는 용어인 거잖아.
음.
근데 그 소리를 너무 하고 싶을 때가 있긴 해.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이거 장애인 비하니까 쓰지 말아야지 라고 이제 생각은 하지만 내가 이 단어를 쓰고 싶을 때마다 나 장애인 비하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쓰는 게 아니잖아.
그렇긴 해. 음. 음.
그냥 나는 그 정도 임팩트를 가진 욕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laughs> 나는 이 단어로 나의 심경을 표현하고 싶은데 이걸 대체할 만한 그런 욕설은 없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나도 뭔지 알아.
그래서 그지? 나는 그냥 등신을 대신 쓰긴 하거든.
음.
근데 등신도 약간 의견이 분분하긴 하지만 어쨌든 등신은 장애 비하 이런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
나는 오히려 그런 사람한테 좀 또라이인가? 약간 그런 얘기를 말을 하는 것 같아.
그런 사람이 있어. 그런 단어로만 표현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냥 최대한은 그냥 멍청이 같은 정도로 순화를 하고
너무 순화시킨 거 아니야?
멍청이, 이런 멍청이!
그리고 약간
이 멍청이라고!
그러니까 걔 안 하려고 하기는 해. 근데 나도 모르게 진짜 나올 때는 그렇게 뇌를 좀 잠그는데도 불구하고 나오게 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쓰고 싶을 때가 있긴 하지. 그렇게 표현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
맞아. 정말 쓰고 싶을 때가 있어.
맞아.
맞아.
음.
최대한 안 하려고 한다.
내가 그나마 좀 되게 좋아하는 욕이 있는데 이걸 왜 좋아하냐면은 이거는 아무도 비하하지 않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그 약자를 비하하지 않는 욕이 몇 개 없다고 했잖아. 너네 쪼다 알지? 쪼다.
어.
그 쪼다가 어디서 온 말인지 알아?
어, 어. 몰라?
아니?
근데 이것도 의견이 분분해. 이게 어원이 이게 맞지 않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사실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찰스 왕세자가 왕이 못 될 뻔했잖아. 근데 그 옛날에 고구려 시대에 고조다라는 인물이 있었다는 거야.
어.
근데 걔가 이제 장자여가지고 얘가 이 왕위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 조다의 아버지가 장수한 거야.
음.
그래서 조다가 먼저 죽은 거야. 그래서 그 조다가 쪼다가 됐다고 <laughs> 막 그런 어원이 있어.
어. 야, 그거 조다 비하 아니니?
이상해. 어,
아, 이거 조다 비하인가?
아.
근데 조다 돌아가셨으니까요. 근데 이게 뭐 맞다 아니다 뭐 그런 말이 있어가지고 어원 자체도 좀 재밌어가지고 그냥 쪼다는 그냥 편하게 쓰는 편이야.
음.
내가 몇 개 안 되는 편하게 쓰는 욕설 중에 하나죠.
음.
귀엽다.
어디서 봤는데 뭐 이것도 맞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실험을 한 건데 이게 욕을 했을 때 스트레스가 해소가 된다고 하더라고.
그렇대.
그래서 그걸 본 이후로 좀 더 약간 죄책감 없이 욕을 좀 사용하게 되는.
어, 맞아.
나는 쌓이고 있는 거야, 스트레스가.
약간 화가 났을 때 그 욕을 강하게 삐 이렇게 딱 하면은 스트레스가 조금 덜어진다. 그런 말이 있어요.
무지성으로만 안 하면 될 것 같긴 해. 이제 생각 없이 그냥 막 하는 거 별로고. 이제.
나는 10대 때 그랬던 것 같긴 해.
대체 얼마나. <laughs>
그냥 진짜 막 그냥 말끝마다 하는 거 있잖아. 아이씨 어쩌고 존나를 계속 쓰는 거지. 모든 말에 X과 존나가 다 들어가는 거야.
그게 이렇게 욕하는 게 나이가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욕하는 것도 좀 안 좋아 보이긴 하지만 어린 사람이 쓰는 것도 좋진 않아.
응. 응. 어. 근데 그건 맞아.
어린 애들이 막 초등학생, 막 이런 중학생도 마찬가지고 뭐 이렇게 어린 애들이 쓰는 걸 보면은 아, 집에서도 저렇게 쓰나?
그건 그래.
<laughs> 그런 생각이 들긴 하지.
근데 나도 진짜 길 가다가 한번 진짜 너무 조그만 애기들 너무 너무 조그매 한 초등학교 들어갔을까?
어, 어,
막 초등학교 들어가봤자 1학년 2학년?
어, 맞아.
이런 애들이 아 이러는 걸 들었어. 근데 그 남자애였는데 그 남자애 그 변성기도 안 왔잖아.
어, 꽤 있어, 그런 게. 어,
그 정도면 그 꼭
음.
어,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아 이러는 거야. 나 진짜 충격받았잖아.
아,
근데 그 나이대에는 약간 센 척하고 싶어서 더 욕을 하는 그런 애들이 있잖아.
맞아.
그냥 주변 친구들이 많이 쓰니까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
근데 그치. 그것도 주변 친구들도 쓰고 분명히 아마 부모님이, 그러니까 어른들이 하는 걸 보고 배운 거겠지.
아, 근데 나는 어른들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요새 유튜브나 SNS 같은 게, 그런
어, 맞아.
맞아.
숏폼 같은 것도 그렇고 너무 많이 발달이 돼 있고, 사실 뭐 15세 이상 관람가 이렇게 써 있다고 하더라도
맞아.
어,
다 볼 수 있잖아.
음.
맞아.
그런 것들에 대한 규제 같은 것도 너무, 이게 스마트폰을 애들한테 쥐어주면 안 돼. 이거 <laughs> 쥐어주면은 그 안에 정말 어마어마한 세상이 펼쳐져 있기 때문에 거기서 애들이 뭘 받아들일지 몰라가지고.
맞아.
맞아. 근데 막 이게 가정교육을 뭐 어떻게 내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 근데 우리가 회사에 다니면 회사에 있는 시간이 더 많듯이 학교에 가면은 학교에 있는 시간들이 더 많잖아, 애기들이. 그리고 친구들도 거의 부모랑 있는 시간보다 좀 많이 늘어나게 되잖아. 친구들한테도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좋은 친구들을 사귀어야 되지만 그런 환경이 아니라면 약간 친구들한테 영향을 많이 받기도 하니까. 그리고 유튜브 이런 것도 매체들을 좀 접할 수 있는 게 예전보다는 더 많아졌으니까 안 좋은 거를 또 많이 보면은 좀 그렇게 되는 것 같아, 애기들이. 부모님들이 이걸 막는다고 해서 이게 막아지지가 않아. 밖에서는 어떻게 막을 건데? 못해.
그래서 애를 못 낳고 못 키우겠다는 거예요. 너무 무서워요. <laughs>
예.
결론은 바로.
스마트폰을 그렇다고 안 사줄 순 없어.
맞아.
왜냐면 안 사주면 친구들 사이에서 도태되거든.
맞아.
근데 사주면은 스마트폰 안에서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지 모르고 애를 그걸 다 통제할 수가 없는데, 키즈락을 건다고 해도 한계가 있는데 아주 위험하죠.
맞아. 이거는 정책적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다. 이것은.
맞아, 맞아.
어떻게 안 됩니다.
맞아. 근데 이거 전 세계적인 문제니까 사실 그렇죠.
맞아. 좀 바뀌어야 되긴 해.
맞아.
문제가 있어.
유해한 게 너무 많아. 유튜브 같은 것도 그러니까 알고리즘의 영향을 받는다고 해도 애기들 이렇게 다 차단을 건다고 해도 쇼츠 같은 거 넘기면은 정말 이상한 거 되게 많이 가끔씩 뜰 때가 있고, 아무튼 그런 거 좀 규제를 좀 빡시게 해야 되는데.
유튜브 만들고 쇼츠 만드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하고 있고 <laughs> 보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고 <laughs> 모순 아닙니까?
아니 근데 그런 안 좋은 거는 차단을 해야 된다 이 말이지. 우리가 우리 안 좋은
우리도 아동용 아니라고 늘 설정해. <laughs> 아동용은 아니에요.
맞아요.
아,
우리 아동용은 아니니까 그렇게 설정을 하고 있지.
맞아.
맞아요.
너무 안 좋은 게 많다.
인터넷 세상은.
근데 뭐 거의 우리가 써봤자 쓰는 게 미친 거 아니야? 약간 거의 이거를 많이 쓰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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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외에 뭐 다른 욕은 사실 거의 그냥 욕보다는 말로 <laughs> 하는 거죠.
그렇죠. 내가 말로써 남을 상처를 줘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 욕은 사실 크게 유효타가 되진 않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다른 말을 해서 그 사람의 약점을 공략해야지.
진짜 인신공격이지, 진짜.
맞아, 맞아. 그 사람이 뭐가 약한지 알고 있잖아. 사실 그게 안 좋은 거긴 한데, 가까운 사람이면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 사람이 뭐에 상처받는지 알고 있잖아.
어,
맞아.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을, 그런 걸
그게 더 무서워.
맞아.
파악해서 공격하는 게 그게 진짜 아프고 기억에 오래 남고 무서운 거지. 그냥 뭐 남들 다 할 수 있는 거거든, 욕 같은 거는.
맞아.
그냥 쌍욕 뭐 돌려서 하는 거는.
맞아.
솔직히 맞아. 솔직히 욕은 그렇게 그 사람한테 타격감이 있지 않아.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인간관계에서 싸울 수 있고, 뭐 다툴 수 있고, 뭔가 그런 얘기를 할 일이 있는데, 그 사람이 욕을 하는 순간, 아, 이거는 손절 각이다.
음. 음.
약간 그런 건 있어.
음.